국회든지 또는 뭐 법정이라든지 이런 데 나와서 이렇게 또 수사기관에서 진술을 하거나 이런 적이 있어요, 경험이? 진술하거나 국회나 또는 이번에는 여러 번 여러 군데 가서 진술을 하고 조사도 받고 이랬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그런 경험이 있, 있으시냐고요.
생전에 처음입니다.
예. 그 지금 증인이 아까 계속 이제 반대신문에서 그런 얘기들을 하는 게 증인의 진술이 조금 달라진다. 예? 처음에는 한 번이라 그랬다가 나중에 두 번이라 그랬다가 뭐 이렇게 달라진다. 그리고 처음에는 뭐 사람이라 그랬다가 뭐 나중에 이, 의원이라 그랬다가 또 데리고 나와라 그랬다가 끄집어내라 그랬다가 막 이런 것들이 지금 혼재가 돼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법률가들은 그 말이 움직이는 것에 따라서 신빙성을 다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말이 달라지니까. 그래서 이제 증인은 아까 그것을 순화시켜서 직접 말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거를 좀 뭐 톤 다운을 시켜서 얘기한 거다. 그리고 자수서도 그렇고 그렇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이제 이러니까 말이 달라지니까 자꾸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번 이제 뭐 답을 하시긴 하셨는데 명확하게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증인의 생각이나 해석 이런 걸 다 빼고 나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또는 나는 이렇게 받아들였습니다를 다 빼고 오로지 들은 얘기, 들은 얘기가 정확치 않으면 정확치 않다 그러고 정확하면 정확하다고 하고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직 국회 내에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다.
맞습, 맞습니다.
정확합니까?
예.
백오십 명 얘기했습니까?
백오십 명, 당시에는 제가 기억이, 그, 그때 십이월 삼일 당시에는 백오십 명이라는 기억이 제가 없었는데, 나중에 그 제가 그 말을 했다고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백오십 명이라는 말 상황을 다시 인식했습니다.
아니 그러면 지금 기억에는 그 백오십 명이 안 채워진 것 같다라고 들었다는 얘기입니까?
아닙니다. 의결 정족수가 아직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
그러니까 제 말이, 제 말이 그러니까 다른 사람 얘기 다 사상하고 증인이 오로지 기억에 의해서만 말해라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꾸 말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달라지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다라는 얘기는 했고 백오십 명 얘기는 들은 기억이 없다.
맞습니다. 그건 당시에는 그 십이월 삼일 당시에는 제가 경황이 없어서 그 부분 이후에 제가 화-, 그 말한 걸 제가 들었습니다.
당시에.
확인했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들었다는 얘기지 증인의 기억에는 없다는 말이잖아요.
예. 예, 그때 당시에는 그렇습니다.
어, 음. 아니 지금도
지금은 제가 그때 당시에서 그 부분에 이제 기억을
아니 알았다는 게 아니라 그 말을 들은 것이 생각이 난 거냐는 말이에요. 생-, 들었다고요?
백오십 명은 그렇습니다.
아직 의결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라는 건 정확하게 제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 예, 맞습니다.
아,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들은 얘기냐고요? 그럼 백오십 명도 들은 얘기입니까?
백오십 명은 나중에 제가, 제가 그렇게 얘기했다는 걸 제가 들은 겁니다.
<laughs> 그거를, 아니, 그, 그 뜻, 그 뜻이 다른 사람으로 또 들은 게 아니라 증인의 기억을 묻는 거예요. 기억. 여기서는 증인의 기억만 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이렇게 당신이 얘기했소 라고 얘기해서 아, 그랬습니까?
예. 예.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증인의 기억에 백오십 명 기억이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백오십 명 기억이 있습니다. 나중에 그 부분 첫째 당일날 없었는데 그 부분 백오십 명 기억을 제가 이해를 했습니다.
이해한 게 아니라 생각이 났어요?
예. 그건 나중에 당일은 아닌데 그 나중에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면서 아, 그랬구나 그래서 제가 그때 나중에 기억이 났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백, 기억이 났다는 거예요?
예, 예.
백오십 명. 예, 그러면 국회 안으로 들어가서 의사당 안에 있는 사람 데리고 나와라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자수서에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아니, 제가 계속 말하잖아요. 자, 자수서 이런 거 다 떠나서 지금 기억나는 대로만 말하란 말이에요.
빨리, 그거는 빨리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빨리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그 다음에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예. 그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안에 있는 인원들을 끄집어내라.
인원, 인원입니다. 밖으로 끄집어내라.
국회의원이라는 말은 안 했고,
예, 거기에 의원이라고는 제가 그렇게 안 썼습니다.
아니, 증인이 들은 얘기를 묻는 거예요. 자꾸 써, 자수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예.
인원, 인원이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들은 얘기가? 전화로 들은 얘기가 인원입니까?
예, 제가 예, 인원을 끄집어내라 이렇게 들었습니다.
인원을 끄집어내라.
예.
국회의원을 끄집어내라 이랬습니까?
안에 있는 인원을 끄집어내라 이랬습니다.
국회의원이라는 말은 안 했습니까? 들은 기억이 없습니까? 있습니까? 전화로.
전화로 들었던 표현은 국, 안에 있는 인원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렇게 들었다.
예.
예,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국회 내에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으니 음, 문을 부수고라도 안으로 들어가서 의원, 의원을 다 끄집어내라 라고.
예. 예. 제가 표현한 말씀, 뭐 제가 표현하고 한 내용은 지금 말씀은 또 다른데 아직 의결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
음. 예.
빨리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부수고 인원이라 그랬어요?
인원.
의원이 아니고 인원.
예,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그럼 백오십 명 얘기는 언제 했어요?
백오십 명 얘기는 이제 그 김, 이건 대통령 얘기가 아닙니다. 그건 김용현,
아니, 자꾸 이러잖아요. 말이 달라지잖아요. 아까 분명히 대통령으로부터 들었냐라고 했더니 백오십 명 들은 기억이 생각났다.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
그거는 김용현 전 장관 얘기하고 하면서 얘기했던 거, 대통령이 워딩은 제가 방금 말했던 세, 세, 세 마디 줄 그게,
그러면 백오십 명 이야기는 들은 바는 없습니까?
예, 그때 당시 나중에 제가 듣고 기억했다고 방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말씀하신 그 워딩은 딱 그 세 줄이었습니다.
어, 아까 말한 그 내용.
예, 예.
예, 됐습니다. 마치겠습니다.